우리 말씀 한번 더 읽겠습니다. 어, 먼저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 말씀 각자 현장에서 크게 합독하겠습니다. 다시 시작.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자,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우리 다, 우리 렘넌트들 다 암송할 것 같아요. 음, 다 같이 암송할 수 있는 친구는 암송합니다. 자, 다 같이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어두운 데서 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우리가 일 박 이 일 집중훈련을 어, 끝내면서 거기서 각자 현장에서 팀별로 메시지를 다 받았을 거예요. 우리가 그 원단 메시지와 또 우리 교회 흐름이 지금 같기 때문에 같이 한번 음, 보고 우리가 또 오늘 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인지 한번 더 어, 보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먼저 우리는 이삼칠을 이삼칠을 이삼칠의 빈 곳을 살리라고 했어요. 우리는 이삼칠의 빈 곳을 살리는 영적 파수꾼이다. 영적 파수꾼이고, 또 우리는 이삼칠의 치유 현장, 치유의 이삼칠, 이삼칠의 치유의 빈 곳을 살리는 영적 의사다 라고 말씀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영적 의사가 가져야 될, 저번 주에 가져야 될 세 가지 미션을 주셨어요. 세 가지 미션. 먼저 어, 정확한 진단을 할 수 있어요. 환자가 왔으면 저 환자가 어디가 아픈지 우리가 영적인 눈으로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는 영적 의사가 되어야 한다는 미션을 주셨고, 두 번째는 정확한 처방을 줘야 합니다. 자, 우리는 진단을 할 때 이 사람이 왜 이 문제가 왔는지 영적으로 볼 수 있는 어, 영적인 눈이 있어야 되는데, 그 문제가 무엇이냐? 하나님이 함께하지 못하는, 함께하지 못해서 오는 문제구나. 정확하게 볼 수 있어야 되고, 또 정확한 처방을 주셔야 된다. 뭘로? 복음으로. 예수가 그리스도다 라고 우리가 정확한 처방을 내릴 수 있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이것을 내가 항상 영적 상태를 정확하게 진단하고 처방할 수 있도록 내가 영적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clears throat> 영적 시스템이 있어야 된다.
뭘 할 수 있는? 집중할 수 있는. 이렇게 말씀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이삼칠에 서밋의 빈 곳을 살려야 된다. 뭘로? 그리스도의 삼중직. 자, 우리 인간은 아무리 잘났든 못났든 열두 가지 인생 문제 속에서 사단의 종노릇 하다가 평생 고생하다 어, 지옥을 갈 수밖에 없는 원래 인간 상태에서 열두 가지 인생 문제 가진 인간에서 우리가 새 것으로 부름받았어요. 누구만? 누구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만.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새로운 피조물은 일곱 가지 축복을 가지고 이걸 누리면서 살아야 합니다. 자, <clears throat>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된다고 하는데 이 그리스도가 뭐지? 그리스도가 뭘까요? 알아야지 뭐. 그지? 자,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기름 부음 받은 자. 전사님이 누구 어떤 애는 되게 질문했더니 예수가 기름 부음 받은 자인 줄 알더라고. 예수 뜻이, 예수님 뜻은 임마누엘. 그래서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했어요. 그러면 내가 알았으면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내가 일곱 가지 축복을 누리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데, 그러면 그것을 하려면 누가, 누가 이렇게 할 수 있냐는 거지. 누가? 누구예요? 여러분, 렘넌트. 어떤 사람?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피조물 누군데? 새로운 피조물이 누군데? 바로 나, 여러분입니다. 자, 우리가 이 일곱 가지 속에 있을 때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고 그 일곱 가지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주어져요. 근데 이 속에 너무 오랫동안 있었어. 너무 오랫동안 있어가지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지만 이걸 자꾸 놓치고 살아. 놓치고 사니까 자꾸 실패해. 넘어지고. 그래서 이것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주셨어요. 시스템을 깔아주셨어. 어떻게? 그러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야 되면 그리스도의 의미를 알아야, 알았다면 그리스도가 하는 일을 알아야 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되니까 그 그리스도가 하신 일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죠. 그리스도. 자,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인데, 그럼 어떤 사람이 기름, 기름을 부음 받았느냐? 왕. 그리고 우리는 삼중직이라 하거든요. 삼중직. 세 가지 중요한 직분이다. 첫 번째, 왕. 두 번째, 선지자. 세 번째, 제사장. 아, 제사장, 선지자. 바꿔서 볼게요. 산, 왕, 제사장, 선지자가 기름 부음 받은 자. 우리 다윗 왕이 기름 부음 받았다. 자, 그리스도는 삼중직을 의미하는데 이 삼중직은 왕, 제사장, 선지자의 역할을 하신 분들입니다. 자, 그러면 이 역할을 내가 해야 된대, 여러분이. 그래야 이삼칠의 서밋 현장을 살릴 수 있답니다. 이렇게 돼야지만 내가 영적 서밋이 되고, 내가 먼저 영적 서밋이 되어야지만 이삼칠의 서밋 현장을 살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왕, 제사장, 선지자가 뭘 어떻게 내가 되지? 그냥 그리스도 안에 있기만 하면 되나? 아니죠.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그걸 우리 목사님이 아주 구체적으로 표로 주셨어. 근데 그 표를 다 하려면 우리 렘넌트들은 머리가 너무 더 헷갈릴 것 같은데 전사님이 중요한 것만. 자, 우리가 그리스도의 삼중직의 응답을 받으려면 먼저 서밋 타임을 가져라 그랬어요. Summit time. Summit time. 어떻게? 말씀으로. 하나님은 말씀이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말씀으로. 내 생각, 내 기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라 그랬어요. 이 서밋 타임이 주어지면 나는 서밋 위치에 간다 그랬어요. 서밋 위치에 있게 되고, 그러면 서밋의 상태가 된다 그랬어요. 그리고 서밋의 응답이 온다. 이렇게 우리 목사님이 아주 간단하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딱 표까지 만들어서 정리를 해주셨어. 근데 전사님은 표도 좀 복잡했어. 어려웠어. <laughs> 그래서 조금 중요한 것만 여러분들에게 전달할게요. 자, <clears throat> 어, 그거 다시 바꿔야겠네.
왜 앞에 비워놓고 뒤에다가 뒤쪽에다가 왕, 제사장, 선지자를 적을까? 좀 있으면 알게 돼. <laughs> 자, 왕, 제사장, 선지자로 우리가 서밋 타임을 가지면, 말씀을 묵상하면서 서밋 타임을 가지면 왕이 되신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신 그 왕의 직분을 우리가 누릴 수 있다 그랬어요. 자, 말씀 한 군데 찾아보겠습니다. 목사님은 말씀을 여러 군데 주셨는데 하나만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여러분 지금 성경책 있지요? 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다 같이 그래서 아마 암송하고 다 알, 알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 전사님 그렇게 믿고 싶어. 다 알 거라고. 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왕 같은 권세를 여러분에게 줬대. 전사만 주셨고. 자, 그래서 이 권세를 이제 내가 서밋의 위치에서, 서밋의 상태에서, 서밋의 응답으로 이제 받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제사장. 제사장은 우리가 뭘 했죠? 우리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하신 거예요. 자, 요것도 말씀 여러 군데 주셨지만 하나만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 자, 성경책 한번 펴봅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 로마서 팔 장 이 절. 다 같이 암송하는 친구는 암송하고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네. 자, 우리의 모든 죄. 그래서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던 그 사망의 법에서 해방됐대. 얼마나 감사해. 너무 감격되지 않아요? 자, 그 다음 선지자. 선지자는 뭐지? 우리 무슨 하셨지? 우리가 죽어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그 문제를 해결하셨대. 지옥 배경을. 자, 이것도 말씀 한 군데만 찾아보겠습니다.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요한복음 요한복음 음, 음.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길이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한테 가는 방법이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내가 서밋 타임 속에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왕 같은 직분을 여러분이 누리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그러면 아마 감사가 될 거예요. 감사가. 그리고 나의 모든 문제를 끝냈다. 이 말씀을 받으시면서 감격이 되어질 거예요. 되어질 거야. 하려고 노력하지 말고 되어질 거예요. 그리고 내가 선지자, 선지자의 대사로 여러분이 움직이면 뭐가 되실까? 최고로 행복한 시간이 누려져요. 행복한 시간. 그렇게 되면 나의 위치는 어떻게 되어지느냐? 내가 왕이니까 더 이상 사단의 공격을 받을 필요가 없어. 사단이 날 피해가. 아, 저 하나님 자녀다. 피해야지. 더 이상 사단의 공격을 받지 않아. 내가 정말 이 시간을 가진다면. 그 누가 이 가진다면을 빼고, 전사님, 저는 받는데요. 사단의 공격. 아직도 가위 눌리는데요. 아직도 힘든데요. 이 시간 안 가졌잖아. 기도 응답 안 돼요. 기도했어? 그러니까 아니요. 그래. <laughs> 우리 우리 어, 보규 렘넌트 기도해봤어? 그러니까 아니요. 근데 뭘 응답해? <laughs> 기도하지 않고 이가 이 시간 가지지 않고 저는요 하나님 함께 안 하나 봐요. 그래. 이 시간을 꼭 가져야 됩니다. 가질 때 오는 응답들이에요. 또 제사장, 제사장의 시간을 가지고 내가 이 시간에 있으면 내가 스마트폰에 집착하고 유튜브에 집착하던 그게 말씀에 집중하고 복음에 집중하면서 나의 집착, 분열 이런 것들이 무너진다고 했어요. 이런 것들이 무너져. 무너지, 무너지겠지? 무너지기 위해서 이 시간을 하는 게 아니야, 여러분. 이 시간을, 이 시간을 내가 가지다 보면 그것들이 자동으로 없어져요. 사라져. 하기 싫어져. 재미없어져. 여러분들이 재밌어 하는 것들이 재미없어져. 자, 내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을 매일 묵상 시간, 어, 타임, 서밋 타임 시간에 말씀을 묵상하고 있으면, 어, 이제는 내가 지옥에 갈 수밖에 없고, 내 사는 게 지옥이고, 내가 너무 힘든데 이 모든 것들이 지옥 배경 자체가 무너진다고 했어요. 흑암이 무너진다고 했어요. 자, 내가 이 위치에 있으니까 내 영적 상태는 당연히 어떻게 돼?
모든 것들이 눈에 보이는 것만 보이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 모든 사건과 사람과 그 현장을 보게 돼요. 아, 창세기 삼 장 문제야. 창세기 삼 장 인간, 있던 인간들은 저럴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이해하게 되고 수용하게 되고 그래서 기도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안이 열린다 그랬어요. 그리고 제사장의 시간을 가지면 내가 영적 집중 상태가 된다 그랬어요. 영적 집중 상태. 그러면서 당연히 내가 보는 모든 것들이 눈에 보이는 현실만 보고 듣고 느껴지는 게 아니라 영적인 것들이 보고 듣고 영적인 실상이 그때부터 느껴지기 시작해요. 이게 뭐야? 영적인 게. 하나님 자녀니까 위의 세계, 초월된 세계, 시공간을 초월한 세계가 보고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공간을 초월한 상태가 바로 무슨 상태? 삼중직의 상태. 삼중직이 합치면 그리스도고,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대사로 여러분을 부른 거예요. 근데 전사님도 잘 안 돼. <laughs> 내가 그리스도의 대사로 왔는데 자꾸 까먹어. 그리고 어, 일박 이일 집중 때 전사님이 우리 전사님 집에 있었던 친구들하고 렘넌트들하고 포럼을 하는데 대사가 잘 뭔지 모르더라. 대사가. 음, 우리 때는, 전사님 때는 대사관이 꾸민 친구들이 참 많았거든요. 근데 요즘은 전부 다 유튜버가 꾸미고 연예인들이 꾸미다 보니까 대사관을 몰라. 근데 대사관은 정말 엘리트 직업이에요. 엘리트 직업. 우리나라에도 미국 대사관에서 곽훈이가 지금 이제 미국 시민자야. 미국 시민권자니까 자기 나라 가려고 그러면 아무 데서나 비자와 여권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야. 미국 대사관에 가야 돼. 그 대사관에서 대사관의 역할을 하는 거야. 대사관이 뭐냐면 우리나라로 치면 대통령 대신 그 나라에 가 있는 거예요. 그 나라에 미국에 미국에 우리나라 대통령이 없잖아. 우리나라 행정을 받을 수 있는, 우리나라 일을 해줄 수 있는 곳이 없어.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대사관을 두는 거예요. 미국에. 두면 미, 미국에 살고 있는 우리 한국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 한국의 법 안에서 보호받을 수 있도록 그 대사관이 그 일을 해주는 거예요. 대신. 그래서 대사관이야. 대신해주거든. 그래서 대사관인데 우리는 뭘 대신하느냐? 그리스도의 대사예요. 그리스도. 즉 삼중직의 대사관이에요. 여러분은. 어디? 이 땅의 세계에서. 뭐를? 위의 세계를 여러분이 대신하는 대사관이에요. 얼마나 엘리트 직업이야. 근데 대사관이요.
먹을 거 걱정 안 해. 잠자는 집, 집 걱정 안 해. 대사관 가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나라에서 그 자녀까지 교육 다 시켜줘. 월급도 많아. 집도 주고, 미-, 내가 미국에 간다? 그러면 미국에 집도 얻어줘. 자식들까지 공부도 시켜줘. 그게 대사관이에요. 그러면은 우리는 하늘나라에서 땅으로 대사관으로 왔어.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먹을 거, 입을 거, 눈에 보이는 모든 실상의 문제는 다 해결해 주신다는 거야. 우리는 뭐만 하면 돼? 하나님이 원하는 거. 삼중직의 대사만 하면 돼. 그게 이삼칠 나라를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 삼중직의 대사 상태를 갖기 위해서 목사님이 집중하고 지속하래. 뭐를? 복음에. 근데 잘 안 돼. 그래서 시스템을 깔래. 되어지는 시스템. 내가 시스템 속에 있으면 되어지잖아요. 여러분이 학교라는 시스템 속에 있으면 아침에 자동으로 학교 가잖아. 당연히 그렇게 알고 당연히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마치고 이게 시스템화 돼 있잖아요. 그래서 나 혼자서는 안 되기 때문에. 왜? 우리는 다 이 속에 있던 체질들 때문에. 그래서 시스템을 만들라 그랬어. 복음에 집중해서 영적 서밋 타임을 가질 수 있고 위치에 있고 그 응답을 받을 수 있는 상태로 가라 그랬어요. 그래서 내가 이 시스템을 가지면 집중하고 지속하고 이 시스템을 가지면 영적인 서밋의 응답이 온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가지느냐? 목사님은 밤에는 아침부터 아침에는 구원의 길, 아, 복음도표, 복음도표, 복음도표와 칠액, 칠액을 묵상하시고 밤에는 구원의 길을 하시면서 치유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도 지금 하고 있는 일, 이, 삼 작이 있을 거예요. 자, 각자가 찾으면 되는데 우리 목사님이 이렇게 하시는데, 그러면 낮에는 내가 살리는 현장 속에서 아픈 사람을 살리고 답을 주는 시간을 가진다 그랬어요. 자, 우리 렘넌트들도 각자 요 시스템 속으로 들어가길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전도사님은 아침에 눈을 뜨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외우면서 스트레칭을 해요. 침대 위에서 그냥 누워서 소영이를 좀 괴롭히기도 하고 주무르기도 하고 그러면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해요. 하고 이제 예배 시간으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 나름대로의 서밋 타임을 쭉 가져보세요. 자, 그러면 내가 밤에는 구원의 길을 통해서 내가 하루 동안을 반성하고 내가 놓친 게 무엇일까? 다시 힘을 얻고 그렇게 잠드는 시간이 돼요. 그러면 내가 낮에 내가 말하고 보고 듣고 귀, 눈, 입 이것들이 달라져. 매일 친구들하고 만나서 유튜버 얘기하고 어제 뭐 봤니? 어떤 거 봤니? 아, 그래서 이게 인기야, 핫해. 이런 얘기가 바뀌어요. 내 입이 바뀌고 내, 내가 보는 것들이 바뀌고 내가 듣는 귀가 달라져. 세상 소리가 들려도 그게 영적으로 볼 수 있는 눈이 생겨, 힘이 생겨, 여러분이. 자, 그러면 당연히 내가 말하고 생각하고 어, 눈, 눈에 들어오고 귀에 들리는 게 보고, 듣, 어, 보고 듣고 하는 게 다르면 내 생각과 마음은 당연히 바뀌어. 당연히 복음 쪽으로. 말씀, 하나님의 기준은 뭘까? 하나님의 수준은 뭘까? 하나님 지금 나에게 뭘 원하시지? 요렇게 바뀌게 돼요. 그러면 생각과 마음이 바뀌면 내 뇌에 뿌리 내려지는 것도 달라요. 생각과 마음이 각인되는 게 틀려지고 뿌리 내리는 것도 달라져. 그러면 여러분의 영적 상태가 바뀌어. 요게 중요해요. 영적 상태가 바뀌어야 여러분이 서밋의 응답을 받을 수 있어요. 자, <clears throat> 서밋의 응답을 받는 여러분은 영적 싸움을 하지 않는다 아니고 할 필요가 없게 만들어줘, 하나님이. 이미 승리돼 있어. 이미 가보면 여러분이 승리돼 있어. 그래서 영적 싸움이 필요가 없어져요. 왜? 사단이 나보고 자동으로 물러가니까. 다음. 그러면 나는 그 다음부터는 세상에 존재하는 이 사단 나라, 사단 나라가 무너져. 그리고 이 세상 나라 치유해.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응답 속에 있게 됩니다. 이게 응답이야. 누가 받는? 여러분이 서밋 타임을 가졌을 때 오게 되는 응답. 한번 체험해 보세요. 자, 그러면 내가 선지자로서 그 말씀과 그 모든 것을 누렸을 때는 당연히 보좌가 내 것이 되는 거야. 내 것이 되는 걸 보고 우리는 보좌화라고 해요. 그리고 복음화가 돼. 세계화돼요.
요런 응답이 온다고 말씀하셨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왕 많아요. 왕 많고 제사장 많고, 자, 많지만 우리는 그냥 제사장, 그냥 선지자가 아니라 영적 왕이고 영적 제사장이고 영적 선지자입니다. 자, 전사님은 일 박 이 일 때 이 영적인 거에 대해서 우리가 한참 포럼을 했었는데 우리 만들기를 못했어. <laughs> 영적인 거에 뭘까라는 거에 대해서. 자, 우리가 적이라는 게 붙었을 때, 적. 넌 이기적이야 했을 때, 이 적자가 붙었을 때 그냥 영과 영적인 건 틀려요. 자, 영, 적이다, 뭐가 적이라고 붙을 때는 그 사람이 벌써 체질화되어 있는 거예요. 체질화. 이기, 아, 쟤는 이기적이야. 말하고 행동하는 게 맨날 이기적이야. 쟤는 지밖에 몰라 하는 거하고 이기적인 건 틀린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이 영적인 왕과 영적인 제사장과 영적 제사장이 되려면, 선지자가 되려면 이 영적 상태가 삶 속에서 체질화되는 응답 속에 있어야 돼요. 뭐가? 복음이. 복음이. 내가 무엇을 생각하고 느끼고 보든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어떻게 했을까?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로 질문하는 습관. 그것만 가져도 여러분이 정말 최고의 영적 서밋 응답을 받을 수 있는, 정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절대 응답 속에 있는, 절대 제자 응답 속에 있는 어, 시간표가 될 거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